이때는 어떤 때야?
신혼?
육 개월, 육 개월.
뭐래도 좋지 뭐. 눈만 마주치면 그냥.
<laughs>
그때 많이 해둬라.
왜, 왜 안 오신대요? 화장을 하고 오신다고요?
어, 진짜 신기하네요. 재형이 형 지금 와 있는 거잖아, 그죠?
먼저 와 있어요.
놀고 있겠지 뭐. 파도 타고 있겠지, 판때기 타고. 살판 났겠네 아주. 우와! 우와! 이거 사월 이십팔일 날 나온 거 아니에요? 지금 나온 지 지금 오늘 기준으로 십이 일밖에 안 됐잖아요.
그 버전. 오늘 저희 타고 이동할 차량이에요.
왜? 아우디가 왜 우리를 협찬해요?
친환경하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아우디에서 연락을 해왔다고요?
네네.
뻥치지 마라. 비행기 소리가 나는데? 어, 대박! 대박! 아, 온 동네가 날 쳐다보는 것 같아. 아무도 안 쳐다보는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공해 할인해서 칠백 원입니다.
무슨 할인이요?
저공해 차량 전기자동차 할인.
저공해. 들으셨죠? 진짜 굉장하다. 형!
왜 이렇게 늦게 와? 오늘 얼마나 중요한 날인데. 니네 꼼지락거릴 줄 알았어.
어, 안, 안 꼼지락거렸어. 내가 여덟 시부터 촬영이었어.
여덟 시, 그 뭔 촬영을 니가 삼십 분이나 해. 삼십 분 살 거야?
형, 지금부터 방송. 형!
어.
어디로 가면 돼요?
<laughs> 중문해수욕장으로 와서 색달 해수욕장 주차장으로 와.
어, 정말 색다르다.
<laughs> 어, 짜증나. 빨리 와.
끊어버렸어. 재수없어. 터질 듯한 심장과 너를 보내 죄책감에 사랑하고 싶어. 내 고백이 담긴
메시지를 듣고 달려 너에게 가고 있어.
우와, 바다다.
저 재형이 형이야? 마에스트로! 우와! 우와! 파도가 하나도 없는데? 야!
왜 늦었어? 야, 왜 늦었어? 오 분에. 우리 효리님 모셔야 되는데. 우리 효리님 모셔야 되는데.
효리, 효리 누나 기다리고 있다고? <laughs>
오! 오, 깜짝이야.
아, 입이 떡 벌어지는구만.
우와, 백미러 봐. 아, 사이드 미러. <laughs> 나도 여기서 옷 좀 갈아입을 거야.
아, 그냥 이렇게
야, 몸을 이게 등에 화난 것처럼 그려줘.
간다?
야, 앞에서 찍으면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얼굴을 새로 그리지. <laughs>
아니, 이거 그만 찍으세요.
T존 위주로 눈 밑에랑.
T존이 뭐야, 여기?
그치, 그치. 콧날. 워낙 오똑 서 있어가지고.
가, 출발해. 그거.
Let's go!
이 조용함이 너무 좋아.
음.
여기서 에이에스엠알 해도 되잖아.
어. 아, 형 많이 하세요. 난, 나는 음악 틀래, 그러면. <laughs>
아, 좋다. 그래도 오삽 제주 오니까 뭔가 우리가 지방에서 심은 거는 처음이잖아.
그쵸. 이, 이렇게까지 멀리 온 거는 처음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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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다음에 또 내가 좋아하는 제주니까.
근데 오늘도, 오늘도 삽질에서 이런 차를 우리가 탈 거라고 생각이나 했어요?
못했어. 그래서 난 그게 좀 무서워.
약간 하면 안 되는 거 하고 있는 느낌 있잖아.
오늘 의뢰 먼저 드릴게요.
아, 그래.
네.
여기 어디라고 그랬어?
제주.
이게 해녀의 집이지.
네, 해녀 탈의실.
해녀의 집 탈의실.
어.
해녀의, 해녀 탈의실.
해녀 탈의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태영 일 위 해녀 탈의장이다. 우리 해녀들이 이제 물질하러 와서 목욕하고 옷 갈아입고 해서 이제 다니는 탈의장이다. 예, 여기 이제 막 잡초도 많고 좀 보기 싫은데 꽃도 심어주고 나무도 심어주고 해주시면 완전 기분 좋아 허쿠다.
너 제주도에 뭐가 많아? 삼다.
바람, 돌, 여성.
어. 음. 어. 돌이야. 쩍 봐도 돌이야.
바다의 현무암 아니에요? 현무암? 어떻게 해요? 우리 뭐.
그래서 오늘 안에 이게 안 될 것 같아서 이걸 내가 포크레인을 좀 따로 불렀어.
근데 우리가 오늘 씹어야 될 게 거의 이백 포트야.
이백 팟을 어디서 가져왔어요?
대림에서.
대림에서?
트럭 채로 실어온 거야.
아, 카페리.
어.
공항 찍을게요.
<laughs>
나 고급 신차 태워준다 했다.
널 약간 승격시키겠어.
어.
작업반장 정도 괜찮을 것 같아.
작업반장?
어, 어. 내가 너 여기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이렇게, 음, 이제 알아듣잖아.
아, 뭐 말하기 전에 알죠.
그치, 마에스트로가 이렇게 딱 하면 이제 뭐 딱 알잖아.
에...
이젠 일꾼들을 네가, 일꾼들이 왔다고 그냥 네가 뒤에 빠지면 안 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이거 하세요.
형, 오늘,
이거 해! 어? 이렇게 약간 그런 식의 있어야 된다고.
아니, 오늘 일꾼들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해야지.
공항 찍을게요.
<laughs> 너 요리 되잖아.
안 돼!
누나! 파세요! 누나, 파! 땅! 효리가 오잖아, 네 말대로.
음.
걔 덕분에 우리가 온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차 타고 있는 것도 다, 아, <laughs> 이번에 게스트가 이효리, 어, 그래요?
효리 때문에 타고 있는 거라고. 그렇지.
그럼 아우디 나갑니다. 막 이렇게.
섭외 비하인드 좀 알려주세요.
아, 그냥, 아니, 오청이 맨날 계속 이효리, 이효리 노래를 불렀거든.
형이 부탁했어요?
어.
지금, 지금 어떤 그 사심에, 에,
오셨으면 좋겠다. 아, 그것도 불러주시면 안 돼요도 아니야. 오시면 좋겠다. 약간 이런 거지.
아, 약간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옆에서 알짱알짱?
<laughs> 어, 어, 어. 이걸 또 어떻게 갚아야 되나 그러고 있어. 아니, 너무 고맙지 뭐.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지 뭐.
<laughs> 어저께 그 잠깐 그 야자나라 갔었거든.
아, 네.
야자나라 가서 오늘 콤포지시옹 할 때 이렇게 또 어울리는 것들을 좀 했는데, 서울에서 못 심었던 그런 노지 활동되는 그거를 지금 제주에서 그렇게 한번.
음, 음, 음. 아, 아, 여기선 되는.
이런 왜 아프리카 소철 이런 것들은 천만 원 넘어가는 것도 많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네.
괜찮죠?
네.
그래서 약간 요런 블루 엔젤로 약간 요런 치념 느낌 나고.
네. 네네.
예쁘다.
유카 로스트라타라고요. 요거 이거 좀 큰 걸로 가서 심으시면은 은빛이 나는 유카라고, 이게 희귀종인데 굉장히 예쁘고 노지에서 됩니다. 요게 이제 아스파라거스 중에서 아스파라거스 메일이라고 밖에 나가면 다 월동이 되는 아이.
매일이. 예. 오, 매일이를 밖에.
노지에. 네.
저희는 내일 이걸로 하는 걸로 하고, 유카는 일단은 저기 집 제가 따로 전화드릴게요.
네. 그 네.
오.
우와. 아까 중문이랑 너무 다르지? 또 완전 다르네.
그리고 저기 지금 형이 따로 해놓은, 어, 안녕하세요.
어어어어어어. 안녕하세요. 야, 이 바람 봐봐.
이게 진짜 제주도 바람이구나.
이게 정말 제주도 바람이야.
우와!
어?
아, 나 진짜. 왜 사람을 제주까지 와서 귀찮게 해? 왜 사람을 제주까지 와서 귀찮게 하냐고.
안녕하세요.
장원 씨, 오랜만이에요.
네. 네.
이거 뭐냐고, 이거. 이거 왜 하냐고, 이런 거.
아, 감사해요. 진짜, 진짜 다 내주셨다.
어울린다. 어? 어. <laughs>
왜 이렇게 추워, 또 날씨가. 반바지 괜찮겠어?
아, 너무 괜찮고 너 이렇게 차려입은 거 되게 오랜만이다, 제주에서.
어? 신혼생활은 어때요?
덕분에, 덕분에.
아,
드디어 제주에 왔어. 너 네 덕분에.
날씨가 참 안 도와주네요.
어, 일하, 일할 땐 좋아.
이거는 뭐 반말로 해야 되는 거야?
어, 반말해. 아, 좋아, 좋아. 야, 여기는 와봤어?
뭐가 좋아? 뭐가 좋냐고.
네가 나온 게 지금 얼마나 좋겠니, 우리가.
왜 여기 끌려다니는 거예요, 장원 씨는? 어. 이거 오빠 유튜브 아니야?
저, 네, 같이 하는 건데,
원래 처음부터.
우리 게 없어.
처음부터 그랬었는데, 재형이 형이 저를 원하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왜 데리고 다니는 거야? 말할 사람 없어가지고 혼자 말하기 뭐해서?
밥이, 어, 밥이라도, 어, 어, 그렇지.
어, 입에 풀칠하려고.
음, 이제 했으니까.
그럼 얘가 이제 가정이 된 다음에, 가정이 된 다음에 진짜 일의 절실함이 좀 생겼어.
예, 예.
어, 열심히 하더라고.
그래.
삶의 태도가 달라졌죠.
상순 오빠는 결혼하고 일이 없어졌잖아. 일의 절실함이 사라졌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것도 알아?
결혼하기 전에는 열심히 하고 치고 하더니 결혼하자마자 놔버렸어요, 일을.
그죠, 그죠. 예, 예.
자기 하고 싶은 것만 안 돼.
그게 인생이다. 난 그렇게 생각해.
뭐가, 뭐 그,
난 그렇게 살고 싶었는데.
그럼 나랑 결혼하지 그랬어. 우리가 먼저 만났는데 왜 오빠, 왜 상순 오빠 소개시켜줘?
내가 그, 그 공을 개를 줬더니 걔가. 이야.
어, 나오셨다.
아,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신청해 주셨어요?
아, 신청한 거는 이제 작가님이 이제
예. 예.
억지로 하라고.
예, 하러
억지로 하라고.
억지로 하라고.
와서
어.
신청하지도 않았는데,
예,
아니, 아니, 아니.
맞죠?
안테나로
여기 우리가 해보고 싶다고 막 그랬어요.
예, 예, 예.
응, 응. 근데 여기 화단이 있으면 뭐가 좋을 것 같아요?
보기도 좋고 이제 여기 또 관광객도 이제 많이 이제 이제
응.
어, 왔다 갔다 하는구나.
올레길도 많이 다니고 예, 우리는 더욱 좋지요.
어, 예.
어머니 혹시 눈썹 문신 급하게 이렇게 또. <laughs> 잘, 잘 되셨네요. 아주 진하게 아주.
아니, 아니, 아, 너무 어려 보이세요.
했어요. 예.
<laughs>
예. 저도 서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어촌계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예, 예.
서핑을 아실까, 어머님이? 어머니 서핑?
어촌계에서 다 허락해줘야지 하는 거야, 서핑은.
아, 어,
예, 맞아요.
어, 어. 그래서 바다에 굉장히 큰 권력자신 거야.
오. 맞아.
여기 이렇게 발전에 대한 거에 어머님들이 되게 노력하시더라고요.
다. 어.
예.
어.
제가 그것도 알아서 제가 해녀분들 이거 집에 하면 좋겠다.
맞아요. 예, 예, 예.
예.
음. 어머니, 그러면 저희가 이거 잘 해놓을 테니까, 어, 추우니까 들어가 계세요.
아, 오늘 신, 예.
어, 쉬고 계셔.
예, 예. 이렇게 이제 와주셔서
예.
아유, 저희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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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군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저, 저 그냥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일 배우고 있어요.
전 누군지 아시겠어요?
모르.
저는요, 저, 저.
누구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이효리, 이효리.
누나 반상회 좀 나가셔야겠어요.
이효리?
응.
이효리 잘 아는데 왜?
저, 아니, 제주 도민인데, 제주 도민인데 알아야지, 어머니.
아이고, 실물로 보니까 모르겠다.
늙어서 못 알아봤구나, 늙어서.
어떻게, 어, 가.
화장도 하고 나왔는데. 어떤데, 실물 어떤데, 어머니?
실물도 더 예쁘고 더 젊어져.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지어내신 것 같은데, 어머니?
기분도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어.
잘 아는데 왜?
아니, 제주 도민인데. 다혜는 잘 있고?
다 해?
응.
네. 재밌어요.
재밌을 때지.
이때는 어떤 때야?
신혼?
육 개월, 육 개월.
뭐래도 좋지 뭐. 눈만 마주치면 그냥. 눈만 마주치면 그냥. 그때 많이 해둬라.
<laughs> 뭐래도.
뭐든지 많이 해두라고.
자, 먼저 콩포지션. 어? 위치를 잡아볼게.
형 열심히 하는 거 웃기죠?
야!
뭐, 저거 하면서 진행하는 거야?
측백이 없어?
측백나무?
어.
측백나무 저기 우리 집 앞에 많은데.
눕혀있다, 눕혀있다.
아, 미쳤나봐!
뭐야, 그거를 옮겨?
야, 이쪽으로.
어디?
야, 밥.
밥?
어, 짜장면 시켜 먹자.
오예.
짜장면 좋아. 우리 짜장면 좀 시켜줘. 짜장면 세 개.
통갈치국 이런 거 안 먹어?
마라도에서 시켜, 마라도.
짜장 세, 탕수육 하나. 다른 거 없어. 뭐 또 있어? 요리?
고량주, 연태고량주 한 병 시켜주세요.
콜!
오빠, 여기랑 저기랑 뭔가 달라?
어.
저기 봐봐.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저기 자라난 것들 봐봐.
<laughs> 아, 저것도, 그러니까, 싫다는 게 아니라 저것도 좋아. 그런데 뭔가 이렇게 조경이 있으면 진짜 여기 이렇게 딱 힘이 딱 생길 거야. 봐봐. 내 장담한다, 효리야. 너 이거 심은 거, 여기 심은 거야, 이거.
어?
이거 심은 거야, 시에서.
그러네? 어, 여기도 인위적인 거였네? 아, 꽃이 예쁘긴 예쁘다. 꽃아, 안녕. 서울에서 왔다며? 반가워.
<laughs> 뭘 거기서 반갑다고 인사를 하고 있어. 빨리 이거, 이거 옮겨!
형, 형, 조용히 해. 그게 백만이야. 그게 백만이야.
너 물들었다, 얘 아주. 옛날에 순수했었는데.
재형이 형이 너무 pressure 줘요.
백만 찍으려면 이런 거 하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백만 찍으면 어떻게 해야 돼?
백만 찍으려면은 티비 틀어놓고 그냥 오빠 보던 대로 욕하면서 보면 돼. 맞지? 잠깐 맞지, 맞지? 백만 찍고 싶으면 그냥 오빠 있는 그대로 해.
알았어!
뭔 식물이야.
빨리 옮겨, 이 새끼야!
예, 스타일리스트가 온 거야?
아니?
네 옷 입고 온 거야?
응.
메이크업은?
내가 했어. 급하게.
자, 이거를 장원아?
네, 형.
작업반장, 너 지금 너 잠깐 잠깐 조는 것 같아.
아, 카메라에 어떻게 하면 멋있게 나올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약간 이렇게 짝다리 짚고 이렇게.
난 이런 애들이랑 예능 처음 해봐. 이건 완전히 정말 초보, 초보 중에 정말 상초보.
저 전혀 모르죠, 누나.
삼 점 오. 그걸 좀 알려줘봐, 어떡해. 이런 애들이야.
자연스럽게, 장원아, 그냥 자연스럽게.
어때?
그냥 자, 평소대로.
평소대로?
어.
어.
형, 나 안 하고 싶어.
아, 그건 안 되지.
아, 그래요?
그건 안 되지. 빨리 심어, 저거. 저, 저 제일 큰 거?
아, 이거! 누가 댓글에 쓰셨더라고. 이거 왜 통째로 심냐고. 뿌리를 털고 이걸 심으면 얘네가 더 오히려 몸살을 해서 자기가 자란 토양을 이렇게 써서 이걸 부직포를 하고 그대로 심는 거야. 이렇게 큰 나무들 조경수 심을 때는 이렇게 해서 심어. 이건 전 세계.
<laughs> 누가 물어봐. 여기 누가 물어보신 적 있어요?
아, 이거 얘기해주고 싶은데 <laughs> 얘기 못 하겠더라고. 어란이 심을까봐!
아, 누가 댓글에 또 그랬어?
어, 저거 왜 끈도 안 떼고 하냐고.
아예 댓글 하나하나 신경, 아직도 신경 써?
아니?
네, 신경 써요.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저 앞에 것들이 이 앞으로도 와야 되거든.
그 일 덮어야 된다고?
어, 여기 자리 잡아보니까 덮어야 되는데?
파, 그럼 빨리.
아니, 왜 거길 파는 거예요?
이걸 넓힌대.
넓히라고.
아휴.
지금 효리 얘기 들었어. 아유.
아니, 있어 보이려고 이거 식물 골랐다가 아이템 잘못 잡은 거 아니야? 그냥 욕하는 걸로 해. 그럼 바로 백만 찍을 수 있어.
빨리 파라고 했잖아!
아, 그거. 그 욕 말고. 무슨 뭐 있어 보이려고.
상처 주잖아. 재밌어.
재밌어?
어.
아니, 그렇다면 그냥 뭐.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좀 포지션.
밥 먹을 동안 좀 더.
짜장면 언제 와? 먹으면서 털고 끝내.
잠깐 내가 꽁포지션 해볼게. 너 거기 있어, 움직이지 말고.
나? 어, 나 그거 잘해, 형.
그놈의 꽁포지션 뭔데 자꾸 꽁포지션 꽁포지션 하는 거야?
저 뭐라 그렇게 뭐.
꽁포지션이 뭐냐고 도대체.
구성, 구성.
그럼 구성이라고 하면 되지.
아니, 거기다, 안에다 너 서 있는데.
장원이 심어. 장원아, 너 심는다.
한, 요거 최대한 가깝게 붙여.
오빠 요 저 저까지 심는 거야. 요 저 저까지 심는 거야. 요 저 저까지 심는 거야.
형, 괜찮아?
돌 밟았지?
돌발 상황?
일일구 불러! 일일구!
진짜? 괜찮아?
진짜야, 가짜야?
어, 진짜.
벗어봐, 신발을. 여기 붙나 봐야 돼.
이제 붙겠는데?
아, 그 정도야?
진짜로?
어.
아, 진짜.
형, 해녀 쉼터 들어가.
음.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어디 가나 하여튼 뭘 하자고 하면 자기가 하는 게 없어. 결국은 남이 다 해. 어? 이게 하늘까지 도와줘.
아, 잠깐만!
어디?
어, 약간.
거기 굳은 살? 어? 여기? 여기야?
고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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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냥 색소 침착된 거예요.
오빠 근데 발이 왜 이렇게 초라하게 생겼어? <laughs> 뭔가 발이 되게 초라하게 생기지 않았어?
발을 평가해. 내가 지금 아프다니까. 발 모양을 보라는 게 아니라.
발이 참...
아?
아파?
안 아파.
아이씨, 일어나. 일어나라고.
어, 약손이네.
형 지금 방송한 거야?
아니야, 나 진짜 아팠다. 진짜 땀 났잖아.
잠깐 놀란 거야.
아씨, 밥 먹고 해야 되겠다.
이거 오빠 거지?
야, 이거 백만이다.
저기 그냥 씹어! 잘하잖아!
형 신발 신어!
불쌍해 보인다.
그러니까. 와, 진짜.
야, 이, 이런 영화 있지 않냐?
Usual Suspect.
유주얼 서스펙트.
막 뛰어, 갑자기. <laughs>
그런 누구 덕에 있니? 네 인생 어떻게 바뀌었니?
내 인생 우울하게 바뀌었지. 잘 나가던 내 인생. 오빠 때문이야. 장원이 너도 총각 때 나한테 관심 없었어?
누나한테요?
어.
냐고.
없었지, 없었지.
왜?